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강남구 도곡동 삼성아파트 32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5 타경 101801번입니다. 감정가는 22억 7천만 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24억 5천만 원, 대지권 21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대비 100% 가격인 1차 최저가는 22억 7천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2억 2,700만 원에 1차 입찰은 2025년 10월 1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강남구 도곡동 삼성아파트 경매물건은 3호선 매봉역 초역세권으로 2번 출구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도곡동 삼성아파트는 1동 10층으로 대지권 20.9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5년 2월 기준으로 22억 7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2025년 10월 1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2억 2,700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곡동 삼성아파트 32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24억 5천만 원, 하위평가는 23억 7,500만 원, 상위평가는 25억 원입니다. 전세가는 8억 7,500만 원에서 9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삼성건설이 시공하여 1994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4개 동에 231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0.9대이며 경매물건의 최고층 12층 중 10층 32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2년 1월 10일에 설정된 서대구 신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6억 3,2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5억 8,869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입니다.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 변동 및 점유현황을 추가 체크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강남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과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에는 6개월 내 전입이 필수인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남구 도곡동 삼성아파트 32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3월에 7층이 24억 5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도곡동 삼성아파트 32평형의 매물호가는 1동 남서향 고층이 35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최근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대책 시장 반응과 강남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04%, 매각률 61%에 경쟁률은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도곡동 삼성아파트 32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